욱이랑 부랑 합쳐서 북.
네.
아, 제가 또 굉장히 좋아하고 또 아미 여러분들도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어, 태형이가 욱을 부르면 북이 되는구나.
아, 불러줘, 불러줘, 불러줘.
한번, 한번 불러주세요.
한번 도전해 보시겠어요, 태형 씨?
여기서 스포해도 되나요? 스포해도 돼요?
아, 해, 해.
해봐, 해봐,
어차피 여섯 시한테 몇 분 나와. 뭐.
오케이. <laughs> 야, 스포할 거 좀 잘해라. 야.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귀엽네요, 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저런, 저런 곡입니다, 여러분들.
기대치가 확 떨어지는데.
아니, 되게 좋은 곡입니다.
어, 아, 거기까지, 거기까지.
어, 아, 잠깐만. 나와.
오케이.
오케이. 기대치가 확 떨어지는데.
아니, 되게 좋은 곡입니다.
아이야,
자, 어떤 곡인지 진 씨 한 소절 불러주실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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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무슨 노래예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부르라면서요.
안 돼요, 아니요, 아니요.
파트 원과 파트 투가 음. 안무가 또 장난 아니었잖아요.
맞죠.
저희의 어, 이 폐를 힘들게 했던 춤들인데 우리 정국 씨 어떤가요? 예, 이번에 뭔가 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안무가 어떤가요?
이번
뭐.
다른 분위기의 곡이잖아요.
네.
정말 역대급으로.
역대급.
역대급으로 안무가 없습니다.
아, 안무가 없다. 역대급으로 없나요? 자, 자, 춤만 안 나오면 됩니다. 자,
왠지 나올 것 같아. 왠지 형은 나올 수밖에 없어. 그, 왜냐하면
어, 큰일 났다.
뭐야?
더 싫어한다. 더
더 힘든 거 나왔다.
자, 글 한 문장으로 자.
야, 이거 진짜 임팩트 있어야 된다. 진영.
온, 오늘 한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자, 글 한 문장 적어주세요.
그래도 정말 우리 진영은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자, 제한 시간 십오 초.
뭐 가져와, 갖고 와 이런 거 안 됩니다.
아, 안 돼, 안 돼. 그런 거 말고.
이제 진짜 스포 같은 스포를 해야 돼요.
어, 진짜 이제 왜냐하면 어, 얼마나 궁금하겠어요.
그러니까요. 장난도 한두 번이지.
어, 이게 장난 그만하고 지금 막 지금 댓글 막 올라오고 있어. 댓글 댓글창 삼분의 이가 장난 그만 치고 빨리 제대로 된 거 알려달라.
그러니까요.
진이 진을 믿고 있다. 진이라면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앞에까지는 받을 수 있다.
그래, 그거 어, 한 문장이면 된다.
지금은 제대로 해라.
우리는.
설마 너도 장난칠 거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장난이었어요?
자, 시작.
스포가 장난이야?
한 문장이에요, 한 문장. 한 글자 아니에요.
어? 어?
마.
설마? 설마?
와!
설마?
오!
야, 이거, 이거 너무 스포인데요.
나가도 돼?
이거 너무 너무
괜찮아? 아,
야, 이거 이거
아, 이거 너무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아, 안 돼, 안 돼. 다시 작성해, 다시 작성해.
아, 이거 안 돼요.
다시 작성해.
이거 이거 이거
알았어, 알았어.
형, 진지하게 아니야.
아, 진짜.
아, 아니, 야, 야, 얘들아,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이 형이
뒤로 넘. 야, 이거 안 하면 갖고 와밖에 할 게 없어.
그거는
형, 이거 스포가 아니라 공개예요, 공개.
그거면 그냥 여섯 시간 빨리 시간을 돌리던가 그러면.
그렇지, 이건 인간 타임머신이었어 방금.
아니, 내가 벤자민도 아니고 진짜.
아, 이거 보여요. 잠시만.
편집, 편집하고.
아, 뜯을게요, 뜯을게.
와, 이거
춤인데 안 일어나네요?
아, 아, 봐, 봐, 눈동자로
아, 눈으로
이미 시작한 거 같아, 이미 시작한 거 같아.
아, 지금 시, 아, 아니, 퍼포먼스 한 종류구나.
시작, 시작했어요, 아,
지금 이 걸어가는 것까지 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었던 거예요.
어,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
아!
돌고, 어, 과연.
아!
오!
아!
아! 살살해.
야, 소름 돋았어.
야,
솔직히 제일 스포였죠 이게.
이거 장난 아니었어요.
와, 야, 그거는 정말 상상치 못했어.
이거 이게.
자, 일자로 서주시고 들어가겠습니다. 오, 육, 칠,
오, 육, 칠, 칠, 팔,
오케이.
진짜 안 맞는데?
너 아까 왜 우리 우리 한 마음 한 뜻 아니었어?
아니, 그거 그거 하자고 했잖아.
안 통했어.
우리 칠 년 동안 뭐 한 거야? 태형아, 말 다시.
야, 다시 해보자.
다시.
다시 해야 돼. 다시.
Map of the Soul seven인데 뭐 하는 거야?
육, 칠, 팔,
하, 하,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멋있습니다. 아, 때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싸우지 마세요.
이 정도면은 사실 엄청납니다.
다 끝났지. 이 정도면.
뭐,
뭐, 뭐 한 거야? 뭐, 뭔데 이거? 왜 한 거예요 이거?
아니 그냥 안무 없는 그런 하, 하는 거 아니었나요?
뭐야, 비, 비, 비씨 뭐 하려고 했는데?
뭐, 뭐 하려고 해? 뭐 하려고 했는데?
아니, 아까 이상한
해봐, 해봐.
아니, 그러니까 저희 지- 저희 기존 안무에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육, 칠, 팔.
아, 아!
아니 그러니까 우리 안무에 없는 거 했어요 제가.
어, 이상한 거.
우리 안무에 없는 거.
믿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야, 멋있습니다. 야, 멋있어요.
멋있었어요.
야,
여러분. 자, 이렇게 존재감 어필한다 이거지?
야, 멋있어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좀 튀었습니다. 제가 어제 만들었어요.
네,
멋있습니다. 아, 여러분들.